제주바다가 아열대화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 이 여파가 바다 생태계에도 적잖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연안 생태계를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해조류에 미치는 영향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 연안에서 흔히 보이던 잘피는 멸종위기에 내몰렸고, 해조류 생산량도 매년 급감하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제주바다가 마치 사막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연안 생태계의 기반이 되는 해조류가 사라진 겁니다. 해녀들은 이런 해조류 감소가 매년 심화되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소라도 먹고 살고 전복도 먹고 살고 이러는 게 있는데 그런 해조류가 지금 아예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가면은 뭐 작업들 잘하는 상군들은 가면 100kg도 잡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10kg도 못 잡아요.
제주 지역 해조류 생산량은 지난 1970년대 10,000톤이 넘었지만 지금은 500톤가량밖에 되지 않아 20분의 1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앞으로 더 줄어들 가능성까지 제기됩니다. 비슷한 사례는 더 있습니다. 바닷속에서 잎이 긴 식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탄소뿐만 아니라 오염물질 흡수량도 높은 잘피입니다. 대표적 블루카본으로 전 세계에서 서식 면적 확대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 연안 곳곳에서 쉽게 볼 수 있던 잘피는 이제 자생 해역을 찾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서귀포시가 블루카본을 확충한다며 잘피를 이식하려고 했지만 제주에서 자라는 잘피가 부족해 남해안 등 다른 해역에서 들여와야 할 정도입니다.
지금 현재 그 유전적 다양성들을 살펴봤을 때 굉장히 낮은 걸로 봐서는 멸종 위기 가능성이 높다, 멸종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주 연안 수온 상승과 더불어 육상의 오염물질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집중호우 빈도가 높아져 육상 오염물질이 한꺼번에 바다로 수송되는 일이 많아지고 있다는 점도 걱정되는 대목입니다. 수많은 해양 생물의 먹이원이자 서식처가 되는 바다숲의 위기. 제주바다의 환경 수용 능력을 이미 넘어선 것 아니냐는 우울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